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반갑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아, 오늘 이제 우리 유튜브의 전설 그리고 팟캐스트의 왕자, 이 정통 유일한 비교 불가능한 정통 팟캐스트였던 우리 정봉주 전 의원님 모시고 제가 몇 가지 질문할 게 좀 있어갖고 제가 들고 왔습니다.
그건 사전 약속이 안 됐던 건데.
아니요, 뭐 오늘 같은 날 제가 사실은 우리 의원님은 한 일주일 동안 이 창당을 준비하면서 밤마다 악몽을 꾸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근데 저는 곰곰이 이제 한 가지씩 한 가지씩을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어젯밤에는 그야말로 좀 잠 못 이루는 그런 밤이 있었는데 제가 의원님께 너무 죄송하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아마 오늘 모든 기자들과 그리고 모든 유튜버들과 이 시민들, 우리를 좋아하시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이 모두의 저는 가장 첫 번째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의원님, 처음에 이 당을 만드실 때 하셨던 그 불출마 하시겠다는 약속이 지금도 유효합니까?
네. <laughs> 아침에 우리 제가 이제 사석에서 누나 누나 그러는데 송고모님이 전화를 오셔서 이 부분을 사실 물었어요. 근데 너 이거 불출마 안 하면 이 일 안 돼 이런 게 아니고 정치를 해야 하는 사람인데 근데 약속은 지켜야 되는데 그걸 묻는데 전화기 저쪽에서 목소리가 끊고 나서 제가 좀 울었어요. 목소리가 짠한 거야. 그러면서 뭐라 그러시냐면 나는 이제 은퇴해서 깨끗하게 정치하고 내일하고 떠나면 되는데 정치를 계속 할 사람인데 그래도 우리가 한 약속인데 불출마 할 거야? 진짜 할 거야? 그런데 목소리가 너무 짠한데 제가 의원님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정말 불출마하겠습니다. 그 몇 차례 약속을 드렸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열린민주당 잘 만들고 좋은 사람들 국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저는 물귀신 손혜원 누나와 함께 불출마하겠습니다.
물귀신.
<laughs>
<laughs> 그게 여러분들 모두 다 같이 비슷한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야 원래 처음부터 불출마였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어떤 이 팀들과 이 일을 준비를 비례당에 대한 준비를 할 때도 저는 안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도울 수는 있지만 그랬더니 그쪽에서는 제가 높은 순위로 가야만 흥행이 되고 하니까 안 한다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마음속에서부터 한 번도 다시 국회의원 한다는 생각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 야 15번 정도에 내가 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했죠. 그때 사람들이 제가 욕심을 내서 15번에서 국회의원을 들어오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해요. 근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정 의원님과 함께 이 얘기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오늘 이 창당 대회의 의미가 전 퇴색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다시는 국회의원 할 일이 없는 사람이지만 우리 정 의원님은 앞으로 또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거든요. 그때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지금은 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하셨던 약속을 지키셔야 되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동안 수도 없이 얘기했지만 저는 출마 안 합니다. 제가 안 하는 대신 이 공천을 맡겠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제가 정 의원님한테 오늘 아침에 저와 함께 공천을 담당합시다 얘기를 했어요. 왜냐하면 공천을 맡은 사람들은 출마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혹여 누구라도 저들이 꼼수로 뒤에 가서 다시 시민들이 우리를 소환을 했는데 어떻게 내가 1등 했는데 어떻게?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1등을 뽑아주셔도 저요. <laughs> 뽑아주셔도 저는 출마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제가 1등 이상의 능력으로 반드시 열린당을 성공을 시키겠습니다. 이기겠습니다. 네.
오늘 아침에 전화 받고 이제 어제도 밤 12시까지 회의를 하면서 처음에 열린민주당 만들자고 제안하면서 정봉주가 많은 기자분들, 많은 분들이 옆구리로 물구나무를 서서라도 들어가겠다고 선언했으니까 옆구리로 들어가려고 꼼수를 쓰는구나. 제가 나꼼수를 할 때 그 꼼수는 이명박을 지칭한 건데 어느 날 보니까 제가 꼼수가 돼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진행을 하면서 또 우리 송고모님이 들어오고 그러는데 솔직한 얘기가 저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욕심이 다시 나더라고요. 진심입니다. 그리고 어제 저녁에 민주당 탈당서를 보내면서 막 울었어요.
이게 이제 어떻게 들어온 민주당인데 이제
10년 걸려서 들어오셨는데 또 울지 또 울어.
그런데 이제 예, 그런데 이제 하면서 제가 이제 우리 스태프들하고 하면서 그 손혜원 누님께서 15번 간다고 하니까 나는 16번 가면 안 될까?
<laughs> 제가 빨리 그만둘 거 알고.
예. <laughs> 근데 열린민주당 16번까지 됩니다.
<laughs>
예, 그래서 저는 16번 못 가고 욕심을 다시 내려놓고 며칠 전에 김갑수라고 하는 그 칼럼니스트가 정치평론가 이런 얘기 썼더라고요. 손혜원을 얻는 자 천하를 얻을 것이다. 저는 이번 21대 국회의원 포기하고 손혜원 누님께서 끌어주는 대로 천하든 아니면 지옥이든 그냥 가겠습니다. 전 출마 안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이 정치인은 결국 신이거든요. 한번 했던 말을 그대로 따르고 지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지키는 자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정 의원님과 아주 가장 가까운 후배 동생 중에 하나 정청래 의원이 있죠.
예, 예.
제가 2016년에 정청래 의원을 대신해서 이 자리에 갔을 때 어느 누구도 제가 처음에 했던 말을 끝까지 지켜서 다시 그 자리를 정청래에게 되돌려주고 다시 그 손을 잡고 돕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 믿지 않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, 저는. 그래서 이제 4년을 지나면서 보니까 정치인들이 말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우리 정 의원님 제가 돕는다고 들어왔을 때는 처음에는 그런 생각 저도 했습니다. 이 시민들이 소환하는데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이 순간에 정 의원님과 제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전제를 깔면 이 당은 성공할 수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밤에 저야 처음부터 내려놓겠다고 했지만은 우리 정 의원님께 굉장히 어려운 결단을 내리도록 제가 말씀을 드렸고, 지금 우리가 양보를 하고 이야기를 지키고 이 당을 성공시키는 것이 우리가 진정 살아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씀드렸고, 전화 건너편의 이 목소리에서 솔직히 그럴 생각이 또 다른 욕심이 나지 않는 바는 아니었지만 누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, 그러면 오늘 우리가 토크 콘서트에서 그 얘기를 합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야말로 이 불출마에 대해서 온전하게 마음의 결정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저 또한 여러분들이 우리를 상위 랭킹으로 올려놓을 수 없다고 안타까워하지 마시고요. 우리는 종같이 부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우리나라 정치사에 있어서 아무도 못한 열려있는 비례대표 공천을 통해서 그야말로 전문성으로 그리고 그런 어떤 봉사 정신이나 인격이나 이런 모든 것에서 그 같이 화합이나 국민에게 대한 이타심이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을 본을 보여주는 그런 정당을 한번 만들어 본 것으로 저는 충분히 기쁘게 생각을 하시고, 그리고 우리 정 의원님은 앞으로 이 당의 성공을 기반으로 앞으로 많은 기회가 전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
그렇지 않습니까?
오늘 여기 시작하기 전에 손혜원 의원님께서 오늘 우리 둘은 인당수에 뛰어든다.
그렇죠.
인당수에 뛰어드는 심정으로 하고 그 뒤에 용왕으로 부활할 것이다까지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는 제가 너무 고맙지만 오늘 뛰어들고 오늘 하루만 사는 심정으로 정말
<laughs> 용왕하시기엔 체구가 너무 작지 않나? <laughs> 용왕하시기엔 그 당시에는 좀 <laughs> 하여튼 인당수에 뛰어든다는 것은 우리가 사즉생이죠.
요즘 스몰 사이즈 용왕도 <laughs> 그래서 그 오늘 예.
우리가 지금 몸을 던지면 나중에 가서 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저는 그러면 저를 나중에 보기 어렵다, 이제 저를 못 봐서 섭섭하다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무슨 천만의 말씀을 하십니까? 저는 다음번에 제 직업은 유튜버예요. <laughs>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<laughs>
여러분들 옆에서 제가 문화나 예술에 관련되는 일, 전통문화 관련되는 일로 그 유튜브 활동을 하고 도시재생, 이 항만재생 이런 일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제 여기에 정치 이 열린당에 제가 뛰어들면서 여기서 제대로 된 그 당과 국회의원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나서는 제가 정치 평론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같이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곁에 저는 언제까지 있을 겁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제 그만해요.
예. 예. <laughs> 여러분, 열린민주당 성공을 위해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이제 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